지금부터 포항시 체류형 쉼터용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흥곡리 육백오십팔 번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목은 답, 현황은 전, 토지면적은 이백삼십 평, 매매가는 평당 사십삼만 원, 접근성 좋고 활용도 높은 소형 토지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본토지의 진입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도로는 흥곡 일, 이 입구 이 차선 진입도로입니다. 때문에 진입 접근성이 매우 좋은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흥곡리 마을 앞쪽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때문에 막힘이 없어 좋은 조망이 나오는 토지입니다. 이곳에 체류형 쉼터를 만든다면 좋은 위치가 될 것입니다. 지금 표시된 토지가 제가 소개드릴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넓은 토지를 분할하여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대략적인 모양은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직사각형의 예쁜 모양이 나오는 토지입니다. 면적은 이백삼십 평 이상으로 분할하는 토지입니다. 좋은 토지이니 꼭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 토지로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또한 본도로 밑에는 포항시 상수도 라인이 있습니다. 때문에 수도 인입이 가능하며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본토지의 장점 중 하나라 판단됩니다. 본토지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때문에 건폐율 상한 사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일부만 용도 변경하신다면 웬만한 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토지는 최근 관심을 받고 있는 체류형 쉼터형 토지입니다. 쉼터는 다른 것보다 도로가 잘 접해 있어야 합니다. 본토지는 그런 도로를 잘 접한 토지이며 기반시설까지 준비된 좋은 토지입니다. 또한 좋은 조망은 덤인 토지입니다. 이런 토지에 한 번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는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본 토지는 이 단으로 된 토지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있는 곳과 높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토지 사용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차량이 있는 쪽은 쉼터를 두면 될 것 같고 아래쪽은 농장으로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직접 현장을 방문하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는 주소가 공개된 매물입니다. 주소는 신광면 흥곡리 육백오십팔 번지입니다. 전체 육백칠십오 평 중 이백삼십 평 이상으로 매매하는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토지이며 매매가는 평당 사십삼만 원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신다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